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우리 4장 4절 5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 기쁨과 관용에 대한 이런 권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4절에 주 안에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5절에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마 당시에 우리 빌립보서를 기록할 당시 우리 사도 바울은 아마 이 종말의 개념을 좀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종말의 개념을 안고 바로 이 주님 주께서 가까우시다는 이런 말씀을 하는 그 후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바로 본문의 말씀, 우리 첫 타이틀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6절 우리 상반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그리고 모든 일에 기도하라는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현 시대를 바라보면 얼마나 이 염려와 또 많은 스트레스를 우리 안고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를 보면요, 불과 1년, 2년 전에 우리 교회 환우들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습니다. 우리 환우 명단을 매주마다 자꾸 업데이트를 시킵니다. 그런데 참 이 점 안타까운 것은요, 어려운 질병을 가진 분들이 자꾸 많아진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 암 투병하시는 분들 있죠. 간암, 폐암, 췌장암, 대장암, 전립선암, 위암 이런 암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담석으로 인해서 이 담낭을 절제하는 이런 수술을 하시는 우리 어르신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당뇨와 또 고지혈증, 고혈압 이런 우리 지병으로 또 고생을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 최근에 우리 코비드 기간 우리 19 이거를 지나가는 동안에 어지러움증이 생긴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젊은 분들이 아니고 어르신들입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지 못함으로 어르신들이 다리가 걸음을 잘 걷지 못해가지고 이 지팡이나 워커를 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급증했습니다. 불과 1, 2년 전에는 그렇게 없었습니다. 간혹 한 분씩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게 좀 많아졌어요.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그런데 양로원에 이렇게 심방을 다니다 보니까요, 양로원에 계신 어르신들이 굉장히 외롭게 지내십니다. 굉장히 외롭다고 많이 느껴졌어요. 누가 자주, 자주 찾아오지 않으시면 너무나 이 외로운 양로원 삶이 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 그것을 깨닫고 너무 안타까운 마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많이 풀렸는데 혹시 여러분들 시간이 되시면 양로원 한번 찾아가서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분들의 삶은요, 사람이 오기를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 요 가까이에 강장로님이 계신데 찾아가니까 침대 베드에 그냥 누워 계세요. 낮 동안인데. 누가 찾아가야 얘기를 하는데 얘기가 안 되잖아요. 굉장히 참 그걸 보고 너무 안타까웠어요. 최근에 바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것이 더 안타까웠죠. 여러분, 특히 이 확진 환자가 많이 발생할 때는 사회적 거리를 둬야 되고 마스크를 써야 되고 그리고 사업장이 락다운 됐을 때는 바로 일자리가 갑자기 어지러워지는, 어려워지는 그런 현상도 겪었습니다. 국가 간의 비행기가 자유롭게 왕래하지 못하고 또 호주도 대도시 간에 이동이 금지된 적이 있습니다. 아들이 퍼스에 살아도 찾아가기가 힘들었었죠. 최근에 풀려서 우리 휴가를 잠깐 다녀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호주는 청정국가고 우리 참 살기가 좋다고 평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한국과 저 유럽과 미국 쪽은요, 이 확진 환자들 때문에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고 자유롭지 못하는 이런 우리 실생활을 살고 있는 것을 보면 우리 안에 이 입에서 나오는 염려와 근심의 소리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런 이 와중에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 첫 말씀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라 하는 이 의미가 이 두 가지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는요, 염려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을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염려 근심 많이 하십니까? 그때 자기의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해결하려고 하는가, 염려함으로 끌탕을 하며 살아가는가, 그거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사람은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기 때문에 우리 염려할 생각이 별로 들지 않을 것 같다는 거예요. 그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리 선한 염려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지 않으면 그것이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그 가지고 있는 문제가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더 많은 염려가 생기고 고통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두 가지 의미죠. 그러므로 염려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대한 이런 절대적인 신뢰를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바로 공중의 새와 들풀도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우리 마태복음에 말씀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돌보시지 않겠는가라는 이런 질문도 함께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 자리에 성령님이 우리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우리 31절 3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염려하지 말고요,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염려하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랍니다. 예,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여러 가지 염려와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끌어안지 마시고 하나님께 나와 우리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염려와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기도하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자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4장 6절 하반절입니다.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문제를 가지고 나와서 무엇이든지 하나님 앞에 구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습니다. 우리 부활절 고난주간 사이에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을 제가 찾고 세다가 말았어요. 한 10가지 이상이 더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기도하라는 구절. 우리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다음에 우리 요한복음 14장 우리 16절. 그 다음에 요한복음 17장은 온전히 기도의 장. 뭐 이런 내용으로 우리 고난주간 다 끝날 때까지 기도하라는 그 말씀이 수없이 많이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고난이 겪을수록, 고난이 다가올수록 기도하라는 그런 말씀의 의미로 저는 우리 새겨 들었습니다. 여러분, 얍복강 기도 아시죠? 우리 창세기 32장 24절에서 28절에 보면 우리 야곱이 얍복강에 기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에서 일생일대 목숨을 건 그런 기도를 합니다. 20년 동안 모은 재산과 아내들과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지금 고향 땅으로 가는데, 얍복강을 건너면은 고향이 멀지 않은데 그만 우리 에서 형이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자기를 죽이려고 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두렵습니까? 본래 야곱이 좀 겁쟁이잖아요. 담대해서 군대를 조직해서 에서와 같이 싸울 줄은 모르는 사람 같아요. 뭐를 이렇게 움키고 뺏어 가지는 것은 <laughs> 잘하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이렇게 형 에서에 대해서 진짜 그 마음, 자기와 자기 가족이 다 죽겠다는 이런 마음을 가지니까 이 얼마나 우리 마음이 타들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이 야곱이 취한 것이죠. 모든 재산과 소유물을 강을 건너 보냈습니다. 마지막까지 있는 자녀들을 다 강을 건너 다 건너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혼자 남아있을 때 어떤 한 사람이 다가와서 씨름을 하는 거예요. 이 영어 성경에 보니까 레슬링을 했다고 돼 있어요. 레슬링을 했다. 레슬링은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붙잡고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렇게 딱 끌어안고 막 뭐 들어 밀치려고 하는 게 그게 레슬링이잖아요. 이렇게 레슬링을 하는데 이 레슬링을 하는데 이것도 잠깐 동안 하는 게 아니라 이 밤새도록 이런 기도를 하죠. 씨름을 하는 거죠. 근데 씨름을 하다가 이 천사가 야곱을 이기지 못하니까 야곱이 야곱의 그 허벅지 관절을 쳐가지고 이 관절이 어긋나게 만들어서 절뚝거리게 합니다. 절뚝거리는 가운데도 이 붙잡은 손, 천사를 붙잡은 그 씨름하는 손을 절대 놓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이기고 이기고 말겠다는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날이 새려 할 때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로 가게 하라. 이렇게 말할 때 야곱이 기다렸다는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나이다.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그가 이르되 이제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겨루어 이겼음이라. 놀라운 말 아니겠습니까? 야곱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사람이 되었습니다. 성경에 기도할 때 하나님과 같이 씨름하면서 기도한 사람 있었을까요? 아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진짜 간절히 막 그냥 이걸 이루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할 때 그 막 혹시 하나님의 그 띠바가 이 레슬링 씨름할 때 그 있잖아요. 그게 혹시 잡혀져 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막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다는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참 여기서 참 굉장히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야곱의 그 속성을 깨트리려고 했다는 의도가 여기서 발견됩니다. 고향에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깨져야 될 야곱의 그 마음, 아직도 남을 속이고 빼앗으려고 하는 이런 마음을 깨트리려고 하는 이 모습이 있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곱이 비록 다리는 절뚝거렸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시작합니다. 우리 창세기 33장 3절에서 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을 맞추고 서로 우니라.
여러분, 동생을 죽이려고 20년 동안 분노와 미움과 원한에 쌓여있던 그 형 에서의 마음이 여러분 하루아침에 눈 녹듯 이렇게 녹아내렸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서가 이렇게 눈을 들어 이렇게 보니까 허름한 옷에 온몸에 먼지투성인 이런 야곱이 쩔뚝쩔뚝하면서 자기 앞에 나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처량하고 아마 불쌍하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서가 이 야곱이 가까이 오게 되자 그냥 와락 끌어안고 엉엉 울어버렸어요. 모든 것이 순식간에 다 끝나버렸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이 마음이 그렇게 우리 뻣뻣한 자세가 아니라 쩔뚝거리며 구겨진 옷에 먼지가 잔뜩 묻은 그런 옷을 입고 자기 앞에 나오는 그 에서가 야곱을 보았을 때 아마 그렇게 보였을 것 같다는 거예요. 예, 참 이 야곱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환도뼈를 쳐서 자신을 깨트려주는 그 속에 그때에 아마 주님이 에서의 마음도 녹여주셔서 동생을 사랑하는 이런 이전처럼 사랑하는 그런 형이 된 것을 여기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기도해서 두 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우리 야곱이 자기네 육신의 모든 이 악한 마음, 속이는 마음, 빼앗는 마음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그리고 이 에서는 동생을 죽이려고 하는 이 악한 마음이 순식간에 동시에 깨어져 버려서 화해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 일석이타, 돌 하나를 던져서 우리 매 두 개를 잡았습니다. 두 마리죠. 예. 이런 놀라운 역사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고 있는 문제가 큽니까? 결코 하나님 앞에는 큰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간절히 기도한 야곱의 그 믿음의 결과였습니다. 이 속이는 자 야곱이 우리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졌습니다. 이후로부터 야곱이라는 이름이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나라의 이름까지 이스라엘이 됩니다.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 12아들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을 기초를 형성하게 되고, 그리고 그 이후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우리 430년을 진행하는 동안 거대한 한 커다란 민족을 이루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바로 이런 역사를 이루기 전에 야곱을 깨뜨리신 하나님, 그 이름을 속이는 자에서 이기는 자로 바꿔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를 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기도. 그러면은 놀라운 일이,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염려와 근심 걱정이 생겨날 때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그 심령을 보십니다.
그리고 우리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할 때 그 중보하는 마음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굉장히 귀중히 여기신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 코비드로 인해서 일터가 막혔습니까? 여러분, 영주권 문제, 자녀의 문제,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믿음 생활이 잘 되지 않습니까? 무엇이 내 신앙을 가로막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지는 않았습니까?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일마다 잘 되지 않는다는 이런 마음을 가진 적이 있습니까? 기도하셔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막는 것이 뚜렷이 있다면 기도하셔야 됩니다. 또 기도하실 분들이 있죠. 우리 투표에서 이제 임직으로 세워지신 분들이 있습니다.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요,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직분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택하였다는 그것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에 굉장한 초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왜 다른 사람도 많은데 투표를 거쳐서 이렇게 사람을 세웠을까 하는 이것에 대해서 깊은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직분에 대한 자세, 생각을 우리 새롭게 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한테 하나님께서 일할 기회를 주셨다. 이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하면 막힌 것이 다 뚫어집니다. 영주권 문제, 질병의 문제, 자녀의 문제들이 해결됩니다. 막힌 일터가 형통하게 됩니다. 아픈 마음이 치유가 되고 행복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빌립보서 4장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저는 설교를 좀 짧게 하려고 합니다. 기도에 집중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간절히 기도하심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치료되고 염려, 근심, 걱정이 떠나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